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아, 저는요 지금 러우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명심이다육에서 소개됐던 러우예요. 러우 철화 사이즈가 대박 <laughs> 엄청 좋아가지고 어, 제가 이 아이도 어, 눈독 들였습니다. 사실 러우도 참, 참 저한테 많이 있어요. 대품도 있고 소품도 있고 있는데 국민다육 러우 제가 또 좋아하잖아요. <laughs> 좋아요. 하엽 뛰느라고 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또 이 좋은 가격을 또 놓칠 수 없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엄청 큽니다. 이거 사이즈가. 이게 아이고 들리네. <laughs> 이게 전체 길이가 제가 언제 봤는데 요거는 다 이렇게 이렇지는 않아요. 수형은 좀 달라요. 생얼도 있고 이렇게 그 철화만 있는 것도 있는데 어, 이게 만 오천 원에 소개가 됐어요. 여러분 보셨죠? 제가 또 깜짝 놀랐는데 이거를 음, 아, 두 개 사시면 한 박스 다 찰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금기가 있어서 입장이 삐뚤삐뚤 하더라고요. 지금 물은 다 빠져 있죠. 농장에서 이제, 어, 그 데리고 바로 데리고 온 거라서 달구진 않았죠. 거기서 사장님네 거기서는. 그래서 농장에서 바로 키워놓은 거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세상에 이거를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했답니다. 그래서 저도, 어, 하나 이렇게 품어 왔습니다. 어, 분갈이 해야 돼. 이거 분갈이 바로 하려고, <laughs> 어, 하려고 해요. 그래서 바로 해가지고, 어, 가을에는 멋진 빛감을 볼 거예요. 이 러우철화 엄청 좋죠. 생얼도 있는 것도 있었고 제가 색깔 나온 것도 있었어요. 영상 보신 분들 알, 알, 알겠지만 아시겠지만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색깔 나온 것도 있었고 보라색으로 색깔이 나왔었고 그리고 생얼 철화만 있는 게 아니라 생얼도 있는 것도 있었잖아요. 요거, 어, 이렇게 아주 멋진 러우 없으시면 이 기회에 한번, 어, 품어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엄청 좋습니다. <laughs> 어, 러우가 얘가 크면 어떻게 되냐. 얘가 한쪽으로 못 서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대놨거든요. 화분에다가 뒤에. 어, 얘가 크면 어떻게 되냐면, 음, 요 화분에다 심어보려고 해요. 제가 분갈이도 하려고 해요. 여기 이거, 이거, 아이고 못 들겠다. 살짝 기대라. <laughs> 저쪽에서 기대 있으라 그러고, 어, 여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러우가. 요거는 제가 꽤 한 이 년 전에 데리고 와서 키워낸 러우 철화인데 요 아이가 요 아이 똑같은 아이예요. 요렇게 색깔을 내는 거예요. 이쁘죠? 요거 지금 분갈이 할 때 됐어요. 그래서 얘 분갈이 해주려고 뿌리가 가득 찼어요. <laughs> 갖고, 어, 이름표를 꽂는데 들어갈 틈이 없어요. 어, 물도 고프고 그래서 얘는 제가 다 뽑아가지고 분갈이 새로 해, 해줄 거예요. 이 화분에다가. 화분은 다른 화분은 쓰지 않고 여기 있는 화분에다 그냥 쓸 거고요. 음, 예, 이왕 그 손, 갠, 어, 러우 분갈이 한 김에 두 개 다 해보려고 하거든요. 여기 준비된 게 있어요. 있어서 음, 여기 분갈이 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 놨어요. 제가 저쪽에다. 그래서 바로 분갈이 두 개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야곱세니는 지난주, 아, 지난주란다. 이거 화요일날 소개가 됐던 오천 원 행복에 들어갔었죠. 야곱세니. 와, 이 색깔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요것도 이제 분갈이 해주려고 롱분을 하나 제가 저기다 갖다 놨거든요. 이것도 분갈이 해가지고 올게요. 러우도 분갈이 제가, 음, 해서 금방 올 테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어, 이제 러우를 분갈이 하려고 부-, 분리를 합니다. 하는데요. 사실 제가 <laughs> 보심, 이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러우를 이렇게 저렇게 큰 거, 그, 명심에다에서 데려온 거잖아요. 저를 분리를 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렸어요. 하엽이 많아가지고. 음, 그래서 빠르게 이렇게 했는데, 분갈이까지 다 보여드리려고 찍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스타트를 안 누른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분갈이를 저 혼자 한 거죠. 영상이 안 찍힌 거죠. 그래서 큰 대품 제 거 소개, 보여드린 거 색깔, 어, 보여드리려고 이제 참고 사진, 어, 참고용으로 해가지고, 참고 사진이 아니죠. 참고용으로 해서, 음, 같이 이제 분갈이를 찍었어요. 빠르게 해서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세상에나 스타트를 안 눌러서 찍히지가 않은 거 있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이미 분갈이는 다 했는데 말이죠. 그래서 저렇게 러우 분리하는, 어, 하엽되는 장면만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분갈이 완성했습니다. <laughs> 어렵게 했습니다. 어, 이거 대품이에요. 이거는 오천 원에 소개가 됐던 명심이다 여기서 오천 원에 행복 속에 들어갔던 거잖아요. 요거랑 러우도 엄청 크죠. <laughs> 분무 좀 해줄게요. 여기 먼지 좀 떨어낼게요. 어. 이렇게. 요거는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분갈이를 너무 안 해가지고, 와, 뿌리가 <laughs> 어쩜 가득 차가지고 진짜 뽑기 힘들었어요. 그렇게 오랫동안 분갈이를 안 하니까 이 아이가 그러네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어, 러우 보여드린 김에 이 큰한 러우도 이렇게 분갈이, 이거 만 오천 원 여러분 괜찮죠? 그리고 이거는 야곱세니도 이렇게 큰데 이거 오천 원에 소개가 됐습니다. 이것도 덩쿨형으로 크는 거라 좀 롱분에다 심어갖고 좀 높은 데다 올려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땅에 질질 닿지가 않거든요. 어, 바닥에 다 안 닿거든요. <laughs> 나중에 보라색 이렇게, 어, 이렇게 색깔을 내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러우 분갈이도 했고요. 어, 명심이다 여기서 데려온 아이, 어, 또 언박싱 겸 분갈이까지 <laughs> 제 것까지 다 했네요. 어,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올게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